자, 최근에 이런 문의가 왔어요. 좀 서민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가성비 횟감은 뭐가 있을까? 제가 한번 목록을 뽑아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와가지고 이 중에서도 제가 top 사를 선정을 했습니다. top 사를 선정한 기준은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주변에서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활용도가 좋은 생선이라야 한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 인구의 한 절반이 밀집되어 있는 서울 수도권에서 좀 구매하기 좀 손쉬운 횟감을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오늘 내용 알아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 주변 지인들이랑 가족들 같이 뭐 어디 가서 드실 때 좀 아는 척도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도 같이 제가 포함을 했으니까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성비 횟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일 텐데, 식당에서 또는 횟집에서 먹는 가격 기준이 아닙니다. 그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저렴해도 뭐 반찬이나 여러 가지가 다 이제 깔리니까 부대 비용이 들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수산시장에서 판매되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보통 한 접시에 일, 이만 원, 그리고 일 킬로그램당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은 넘지 않는 그런 횟감을 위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일단 안타까운 소식 하나, 국민 횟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광어 그리고 우럭은 여기서 탈락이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가격이 많이 뛰었어요. 가격이 좀 진정이 되려면 못해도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는 돼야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주머니 사정이 얇을 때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가성비 횟감 top 사는 뭐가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두가 예상하는 그 횟감이 아닙니다. 아마 의외의 품목이 어? 이런 게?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바로 뭐냐면 참꼴뚜기입니다. 참꼴뚜기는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면, 시장은 주로 대명포구 또는 인천종합어시장에서 냉동으로 판매가 됩니다. 그런데 급냉이기 때문에 횟감으로 이용할 수 있고, 여기서는 보통 서해산 꼴뚜기 또 서해산 호래기라고 합니다만, 보통 이제 호래기라고 한다면 경남 사투리거든요. 이게 표준명으로는 반원리 꼴뚜기. 제가 한 지난 한 두 달 전쯤에 거제도에서 살아있는 이 반원리 꼴뚜기, 즉 호래기를 구매해서 먹었잖아요. 마리당 이천 원, 열 마리에 이만 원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비록 살아있는 건 아니지만 급냉한 요 서해산 참꼴뚜기는요, 킬로그램당 이만 원도 안 될 겁니다. 요거는 통째로 소금물에다가 가볍게 씻거나 그냥 수돗물에 씻어도 돼요. 담궈 놓지만 않으면 됩니다. 이렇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좀 빼고 턴 다음에 초장에 찍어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마 이게 보급형 호래기 정도는 될 거예요. 남해 쪽에서 호래기 비싸서 못 사 드신 분들은 서해산 속칭 보급형 호래기를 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모두가 예상하시는 그런 어종이 아닌가 싶은데 숭어입니다. 숭어가 두 종류가 있죠. 가숭어가 있고 숭어가 있는데, 가숭어는 보통 이제 참숭어 밀치라고 부르고 양식으로 들어와서 지금은 시즌이 거의 끝났죠. 보통 겨울이 제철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일반 숭어입니다. 요거는 자연산밖에 없고 대부분 지금부터는 이제 보리 싹이 틔울 때 잡힌다고 해서 보리숭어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주요 산지는 서해를 비롯해서 서남해, 남해, 거제도나 통영 일대 잡힌 것을 특히 최고로 치고 있죠. 일 킬로그램당 보통 이만 원, 만 오천 원 이하의 판매가 되니까 요거 시장에서 썰어다가 드시면은 저렴하면서 또 쫄깃하고 이제 기름진 그런 맛은 아니지만 좋은 건 단맛이 받칩니다. 뭐 인천 종합어시장이나 대명포구 가면은 미리 떠는 거 있어요. 근데 요, 요즘에는 이제 시장 이용객들이 좀 많이 북적북적거리다 보니까 회전율이 좋아요. 그래서 떠놓은 거라 하더라도 굉장히 싱싱합니다. 요런 거 한 접시에 뭐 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사다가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죠. 가성비 횟감 세 번째는 요것 또한 서울 수도권에서 맛볼 수 있는 바로 밴댕이가 되겠습니다. 밴댕이를 회로 먹는다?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 예전에 밴댕이 많이 잡혔을 때는 인천에 밴댕이 무침 거리가 있었어요. 지금도 있는데 물론 그런 식당에서 드시는 것도 좋고 회무침으로 굉장히 맛이 좋죠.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회무침이 아니라 회만 떠져 있는 거. 밴댕이 같은 경우는 활어로 수조에 살려놓고 판매되는 그런 생선이 아니잖아요. 보통은 이제 선어로 들어와서 바로 들어오자마자 시장에서 회를 떠놓습니다. 떠놓고 포장한 다음에 얼음판에 깔아놓죠. 그래서 요것 또한 인천 종합어시장이나 대명포구 외에 경기권에 위치한 포구나 수산시장에서 일 년 내내 볼 수가 있는데 겨울에 또 냉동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진짜 제철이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입니다. 한 사월부터 오, 유월까지 여름까지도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가볍게 밴댕이 한 접시에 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구매를 해서 초장 찍어다가 쌈장이랑 같이 쌈 채소에 쌈 싸 먹는 거 요거 좋고, 갖은 채소랑 같이 버무려서 초무침 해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벌써 마지막이네요. 가성비 횟감 top four 갑각류로 가겠습니다. 바로바로 단새우입니다. 단새우로 활어로 살려서 보통 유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죽은 채로 깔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잘 보셔야 돼요. 신선하지 않은 단새우는 가슴팍의 내장 부분이 먼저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약간 거뭇거뭇합니다. 정말로 싱싱한 횟감용 단새우는요, 대가리를 딱 분리했을 때 안에 내장이 청록색을 띄어야 돼요. 이게 정말로 신선하고 사람 체질마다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 정말로 싱싱한 단새우는 내장을 그냥 날것으로 쪽쪽 빨아먹어도 되고, 그게 조금 비위가 상한다 싶은 분들은 라면에 그냥 넣어서 그냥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단새우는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면 노량진 수산시장 새벽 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제 그날 그날마다 선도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도를 잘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 아무래도 산지가 굉장히 싱싱하겠죠. 산지는 동해안 일대 전역입니다. 묵호항, 또 삼척 번개시장, 그리고 더 내려가서 포항 죽도시장, 동해안 일대 포구나 시장에서 싱싱한 횟감용 단새우를 한 이만 원 이하로 판매가 되니까 이런 거 구해다가 그냥 바로 껍질 까가지고 그 자리에서 초장에 찍어 드셔도 좋고, 또 이름 그대로 달달한 맛이 나기 때문에 간장에 찍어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성비 횟감 네 가지를 제가 추려봤고요. 이 외에도 지방에 계신 분들 또는 그 지방으로 여행 가실 분들한테 참고하기 좋으라고 몇 가지를 더 붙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전어. 이게 킬로그램당 뭐 비싸면 이만 오천 원, 저렴할 때는 만 팔천 원, 이만 원 합니다. 활전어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건 이제 가을에 서해안 일대 포구, 그리고 남해 일대 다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붕장어랑 민어가 있는데 행락객이 증가하는 봄부터 가을까지는 이 붕장어와 민어가 가격이 많이 오릅니다. 특히 붕장어 같은 경우는 킬로그램당 보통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민어는 칠, 팔월 이 복날 있는 데가 제일 비싸죠. 이때는 킬로그램당 뭐 사만 원, 오만 원 이상 하니까 이때를 제외한 늦가을, 겨울부터 사월까지 붕장어랑 민어 값이 좀 저렴해요. 근데 민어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활민어 같은 게 아니라 미리 떠가지고 한 접시 이렇게 판매하기도 합니다. 인천 종합어시장에 또 민어회가 판매되거든요. 이런 거 보이면 한번 사시고, 그 다음에 붕장어 같은 경우도 스티로폼 접시에다가 이렇게 깔아가지고 한 접시 파는 거 있죠. 이런 거 저렴하게 나올 때 구매해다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동해로 갑니다. 동해 같은 경우는 기름가자미. 현지에서는 보통 기름가자미라고 안 하고 물가자미나 미주구리라고 통할 거예요. 속초 동명항 이런 데 가면은 잡어 서비스를 좀 끼워서 판매되는 게 살아있는 기름가자미랑 청어인데, 요거가 킬로그램당 이만 원 이상 넘어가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포항 죽도시장이나 동해 남부 쪽의 시장에 가면은 미리 바구니에다가 회를 다 썰어 가지고 올려놓고 파는 상인분들이 계시거든요. 주요 품목이 오징어랑 기름가자미, 청어, 학꽁치 이렇게 해서 회무침이나 이제 물회용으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판매가 됩니다. 한 바구니에 만 원씩 파니까 이런 거 보이면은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빠졌는데 동해 전역에서 도치, 동해 북부죠. 강원도 지방 속초 주문진 일대에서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 이 알배기 도치철은 끝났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탕감보다는 수컷 도치나 알, 뭐 알 빠진 이제 암컷 도치의 경우 숙회로 드시면은 저렴하게 한 접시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맛있다기보다는 안쪽에 뼈, 물렁뼈까지 같이 해서 이렇게 씹어 먹으면은 물렁물렁하게 씹히는 맛이 있는데 오월 초까지는 이 도치회를 뼈가 무르기 때문에 먹을 수가 있고, 여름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뼈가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뼈째 썰어서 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동해 남부 쪽인데 삼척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랫지방, 특히 포항 죽도시장 쪽 가면은 볼 수 있는 등가시치, 고랑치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상인들은 홍치라고 하는데 요 빨간 횟대입니다. 횟대류 중에서는 조금 수분감이 좀 있긴 한데 잡어 횟감으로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횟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남해로 갑니다. 남해는 여수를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입니다. 경상남도 일대의 시장이나 포구에서 판매되는 성대, 달갱이죠. 이 성대 같은 경우에는 뭐 속초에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리멸, 수조에 이 보리멸이 보이면 한번 회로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시장에서 또는 식당에서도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데 맛이 좋습니다. 제철은 여름부터 초가을까지고, 성대 같은 경우는 보통 일 년 내내 볼 수가 있는데 겨울이 좀 맛있고 여름에는 저렴한 맛에 또 먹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쌍동가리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경남에서는 도토레미라고 하는데 제법 맛이 좋죠. 도토레미 같은 경우는 봄이 제철이고, 문절망둑이 있는데 요거는 가을에서 초겨울까지가 제철입니다. 문절망둑은 보통 문절이 꼬시래기 이렇게 말하는데 요거는 부산이나 주로 명지시장에서 오기도 했고, 진해나 마산 이쪽의 시장에서도 들어오면은 보이시면 이제 구매하면 되겠습니다. 마트에서는 사실 지금은 광어, 연어, 우럭, 도미 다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보통 한 접시에 이만 오천 원 이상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철에는 봄이니까 보리숭어, 보리숭어가 좀 저렴해요. 이만 원 내외로 드실 수가 있는 유일한 횟감이 아닐까. 그리고 강도다리 새꽃이라고 판매가 되는 게 있는데 요게 한 이만 오천 원 미만이면은 먹어볼 만한 그런 횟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참고를 하셔서 싸고 저렴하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